자, 파트 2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문제도 있고 어려운 문제도 있는데요. 그래도 쉬운 문제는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문제 같은 경우는 박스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묻는 거였고요. 예, 파일이 들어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8번 문제는 장소 문제였고요. 복사실에 대한 묻는 문제여서 홀 쪽에 있다라는 홀 아래쪽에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문제는 이제 식사를 언제 할 것이냐는 질문이었고요. 그 다음에 시간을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10번 문제 이거 틀리기가 쉬운데요. 물론 소거해서 정답을 유도할 수가 있다. Who 질문인데 이제 사람 이름을 기대했는데 여기서 사람 이름 대신에 the whole office가 정답이었어요. B는 yes나 no로 답변했기 때문에 소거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11번은 how many 질문이었고요. 숫자를 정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12번 문제는 걸어갈 거냐 택시를 탈 거냐는 선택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그곳까지 걸어가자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13번 문제는 참석을 원합니까? 라는 질문이었고요. 근데 이제 이미 온라인으로 교육을 들었다라는 답변을 선택을 해주십니다. 14번 문제는 why 질문입니다. 그래서 그 복사실에 복사기에 그 종이가 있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었고요. 근데 이제 배송이 지연되었다는 것을 답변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Why에 대한 답변으로 because로 시작되는 답. 15번 문제는 그 랩탑을 추천을 합니까? 라는 거고요. 아주 좋다라고 답변을 했고요. 그 다음에 16번 문제는 트럭이 고장이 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답변으로는 이미 수리를 필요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문제는 만나는 것을 선택 의문문입니다. 화요일 날 만날지 수요일 날 만날지 선택이고요. 예, 화요일이 좋다라고 답변을 했고요. 8번 문제는 10분 후에 모임을 끝낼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고요. 근데 이제 토의할 내용들이 더 많다라고 했다. 그 다음에 19번 문제는 언제 휴가를 갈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고요. 먼저 큰 프로젝트를 마무리해야만 합니다. 예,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런 게 틀리기가 쉽겠죠. 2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자신의 물건을 왜 포장을 왜 싸야만 합니까? 라는 답변 질문이었고요. 예, 그녀가 다른 부서로 갈 것입니다. 이렇게 21번 문제는 영수증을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고요. 예, 바로 보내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22번 문제는 내일 그 치과 약속을 확인하고자 전화를 드립니다. 라고 했고요. 예, 제가 그곳에 갈 것입니다. 예, 요게 답변입니다. 예, 요거 약간 고민할 수가 정답으로 고민하는데 정답 선택하는데 고민할 수가 있겠네요. 23번 문제는 who 질문이었습니다. 누가 설치할 것입니까? 근데 이것도 약간 고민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예, 제가 여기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24번 문제는 파이의 한 조각을 원합니까? 라고 했고요. 예, 저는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답. 25번 문제는 자, 우리가 오늘 오후에 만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했고요. TV 광고 논의하고자. 그래서 이제 답변은 자, 리더십 세미나가 있다라는 거죠. 1시부터 3시까지 리더십 세미나가 있어요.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 문제는 당신이 도움을 청하고자 기술 지원 쪽에 전화를 했습니까? 라고요. 리타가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이것도 좀 틀리기가 쉽겠고. 27번 문제, 우리가 극장에 어떻게 갈 것입니까? 저희 차는 5명을 수용한다가 정답이 돼요. 후반부터는 이제 좀 어려워하기 시작하죠. 28번 문제 좀 틀리기가 쉬운 문제였는데요. 토요일 오전에 당신이 시간 내는 것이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이어서 What's your availability? 라는 질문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답변은 그때가 양씨가 도착할 시간입니다. 양씨가 도착을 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답변을 했어요. 이 문제 틀리기가 쉬웠습니다. 왜냐하면은 B 같은 경우도 문장 형태였고요. C도 문장 형태였거든요. C로 선택을 하기가 쉬운데요. C는 글쎄요. 많은 책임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책임입니다. 요걸로 정답 선택. 29번 문제는 where 질문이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오븐을 어디에서 구입할 수가 있을까? 고요. 당신의 것은 단지 1년 되지 않았나요? 이게 질문에 대한 질문인데요. 의문사에 대한 질문으로 일반 의문문에 대한 질문으로 답변을 해서 이게 좀 틀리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요. 질문이 제 주방에 새로운 오븐을 제가 어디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서요. 당신의 그 오븐은 단지 1년밖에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질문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것도 틀리기가 쉬워서 까다로운 문제요. 이 사무실에 충분한 조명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했는데요. 답변이 A가 답변인데 이번 주말에 그 lamp store에서 판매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돌려서 얘기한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C로 정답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C는 아니요. 그 박스는 운반하기에 충분히 가볍지 않 이렇게 light light가 동일 발음이 소거할 수도 있긴 하지만 뭐 때로는 동일 발음이 들어가도 정답이 또 될 수가 있고요. 예, 30번 문제가 제일 까다롭나 싶습니다. 아까 그 28번 문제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30번, 31번 문제는 자, 이것도 틀리기가 좀 쉬운 문제였어요. 이 프로토타입이 좋아 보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라고 했고요. 정답은 C가 정답인데 3D 프린터가 아주 좋은 투자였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돌려서 답변을 했네요.
C가 정답이 된 겁니다. 이것도 나머지가 다 문장 형태여 가지고요. 오답으로 선택을 하기가 쉽습니다. B 같은 경우를 오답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아니요, 저는 지금 당장 어떠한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할 수가 있죠. 전반적으로 파트 2 이번에 제가 총평에서도 얘기 드렸지만은 지난번 파트보다는 확실히 어려웠던 것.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